세게가 아니고 빠르게. 안녕하세요, 최승식 프로입니다. 여러분, 골프 하실 때 좋은 스윙은요, 몸을 많이 쓰지 않아도 공을 칠 때 찰떡 같은 소리가 나야 돼요. 그게 뭐냐면 봐보세요. 몸을 많이 쓰지 않아도 쫙 이런 식으로. 그런데 신중하고 열심히 공을 쳐도 좋지 못한 스윙은 이렇게 뭔가 플라스틱 치는 소리처럼 틱틱 이렇게 소리가 날 거예요. 이게 무슨 차이냐면, 좋은 스윙은요, 채가 공을 때릴 때 가파르게 떨어져요. 이렇게. 그런데 공 칠 때 가벼운 소리가 나시는 분들은 채가 떨어져서 공을 때리는 게 아니고 채가 옆에서 옆으로 이렇게 걷어치는 거거든요. 이렇게 걷어칠 때는 채가 공을 때리고 땅바닥을 치지 않기 때문에 그냥 공 플라스틱 치는 소리만 틱틱 나고, 공을 치고 바닥을 칠 때는 이렇게 뭔가 쫙. 자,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어떻게 해야지 힘들이지 않아도 공이 아주 묵직하게 쫙쫙 눌러 칠 수 있는지 설명드릴게요. 일단 많은 분들은요, 채를 위로 들지 못하세요. 그게 무슨 말이냐면, 골프 스윙은 아주 크게 우리가 서 있으니까 세로축, 그러면 세로축 기준으로 움직일 수 있는 동작은 몸통인 거예요. 자, 봐보세요. 세로축에서 우리 몸은 이렇게 잘 회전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두 번째, 가로축. 가로축은 양쪽 손이 위에서 아래로, 위에서 아래로 아주 쉽게 움직일 수가 있죠. 그러면 이 두 가지 축을 사용해서 몸은 옆으로 돌고 양쪽 손은 위로 올라가고, 그러면 몸이 우측으로 돌고 손이 위로 올라가고, 이 두 가지 동작이 동시에 됐을 때 대각선에 스윙 궤도가 나오는 거거든요. 이런 식으로. 자, 여기서 여러분들이 잘 못하시는 부분은요, 가로축이에요. 양쪽 손이 위에서 아래로 잘 못 움직이고 계세요. 일반인들은요. 선수들은 양쪽 손이 위에서 아래로 아주 잘 움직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 레슨 영상 보시다 보면 양쪽 손은 몸 앞에 있어야 된다고 많이 말씀 들어보셨을 거예요. 그게 무슨 말이냐면, 양쪽 손이 몸 앞에 있다는 건 위아래로 움직이라는 말과 똑같은 거거든요. 봐보세요. 몸이 옆으로 돌면서 양쪽 손이 위로 올라가면 어때요? 양쪽 손이 거의 몸 앞에만 있잖아요. 이 부분이 핵심인 거예요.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몸통 회전 없이도 공을 묵직하게 빵빵 때릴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. 자, 저는 몸을 최대한 쓰지 않고 거의 만세하듯이 만세하듯이 쳐 들어서 쳐 들어서 공을 툭 이렇게 칠 거거든요. 위로 쳐 들어서 쳐. 자, 이건 세로 원을 쓰라는 거예요. 세로 원. 세로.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이 큰 원을 쓰라는 거거든요. 그런데 일반인들은 세로 원보다 거의 다 가로 원만 쓰세요. 가로. 몸도 옆으로 돌으려고 하시고 손도 옆으로만 움직이려고 하시고, 거기에다가 여러분들은 공을 세게 치시려고 뭔가 계산적이지 못하고 그냥 채가 옆으로만 많이 가면 멀리 갈 것 같으시니까 이, 이, 이렇게 몸을 제껴서 손을 올리고, 그리고 손은 옆으로 가서 공을 칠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 계시거든요. 어때요? 선수들과는 완전 반대로 골프를 하고 계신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연습하셔야 되는 건 최대한 채를 위로 들어서 위로 들어서 떨궈주고, 위로 들어서 떨궈주고, 그리고 위로 들어서 떨어지는 이 채를 몸통으로 떨어지는 방향을 살며시 바꿔주고, 떨어지는 방향을 몸통으로 살며시 이렇게 바꿔주는 거예요. 어때요? 자, 그냥 들었다 놨다. 근데 몸통이 우측을 보고 있다가 그냥 공 쪽을 바라만 보면 그냥 이게 스윙이 돼버리는 거예요. 그리고 여러분들 이 연습을 하실 때 잘하려고 하지 마세요. 그냥 정말 편안하게 서서 오른쪽 위로 대충 들었다가 떨어질 때 몸통과 같이 이렇게 몸통이 정면 볼 때까지만 같이 이렇게 툭툭 떨궈주는 거예요. 툭툭. 그러면 헤드 무게가 있기 때문에 땅바닥으로 빵빵 떨어지는 이 다운 블로우를 몸통이 방향을 바꿔서 공 쪽으로 빵 맞아버릴 수 있게끔 봐보세요. 퉁 떨어지죠. 근데 몸통이 방향을 탕 이렇게 바꿔주는 거예요. 다시 툭, 툭 몸통이 방향 바꿔주고, 이게 숙달이 되면 자연스럽게 오른쪽 위로 들어서 방향 바꿔주고, 오른쪽 위로 들어서 방향 바꿔주고, 이렇게 골프 고수나 골프 선수들은요, 역할 분담, 우리 몸이 잘할 수 있는 동작만 나눠서 골프 스윙을 하기 때문에 아주 효율이 높은 거예요. 양쪽 손이 제일 잘할 수 있는 건 위로 드는 거, 우리 몸이 제일 잘할 수 있는 건 이렇게 이렇게 제끼는 것보단 옆으로 도는 거.
그죠? 몸이 옆으로 잘 할 수 있고 손이 위에서 아래로 잘 움직일 수 있고, 그냥 이게 골프의 전부인 거예요. 그래서 채 무게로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. 그러면 이게 다운 블로우. 다시 한 번 더 들었다 놨다. 그리고 몸통이 툭 돌아주고, 드라이버도 마찬가지예요. 드라이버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. 근데 여기서 방향을 바꿔주는 거죠. 들었다 놨다 들었다 방향 바꿔주고, 이거를 정상적으로 쳐보면 들었다 놨다. 아, 그리고 드라이버 들었다 놨다 했는데 막 다 찍혀 맞아요. 이런 분들은 들었다 놨다 할 때 분명히 들었다가 머리가 가면서 놓으니까, 아니면 들었다가 우측 어깨가 먼저 덤벼서 놓으니까 찍혀 맞거나 슬라이스가 많이 나실 거예요. 들었다가 놓을 때도 싱크가 맞아야 돼요. 들었다가 이렇게 놓는 게 아니고 들었다가 머리 제자리에 놔두고 여기서 놔야 돼요. 여기서 들었다가 이렇게, 들었다가 이렇게. 보세요. 들었다가 어때요? 이렇게 하니까 안 찍혀 맞죠? 그리고 힘도 안 들어요. 이렇게 그냥 들어서 놔주면 이게 이백 미터가 넘어가거든요. 그래서 골프는 이 채무게 그리고 각자의 역할을 잘 지켜주시면 분명히 여러분도 골프가 쉬워지실 거고, 남들보다 골프 스윙 효율이 좋기 때문에 일관성도 높아질 거예요. 왜냐면 스윙 자체가 간단하잖아요. 누구보다 더 회전을 잘 할 수 있고, 누구보다 채를 잘 떨어뜨릴 수 있고, 이 두 가지만 남들보다 정확하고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게 고수의 길이고 골프의 전부인 거예요. 골프도 운동이거든요. 기술도 중요하지만 일관성 있게 반복해서 연습해 주셔야 돼요. 여기까지 영상을 봐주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